안녕하세요, 단장인데 롤러 타러 공원에 왔어요.
한번 가봅시다.
아, 이번에는 왜 롤켓을 안 갔냐고요? 그냥요. <laughs> 근데 여기 와는 애기들
아, 그러네. 가보자. 와, 여기 잘 해놨다. 롤러를 탈 수 있게. 그치? 오.
숨이 멈춰져. 지금 타고 있어요. 거의 거의 반 정도 탔어요.
어.
여긴 또 뭐지?
여기 저 게이트볼 아저씨들.
게이트볼이 뭐야?
아, 할아버지 툭툭 치는 거 있잖아. 어, 그거 그거. 우리 아파트에서 치잖아, 어떤 할아버지.
아이고, 공, 구멍이, 아, 이거 구, 구멍에다 넣는 거?
어.
내가 하기 좋아하고 이거. 손 좀 지켜. 일 단계, 이 단계.
응. 오.
아우. 얘도 할, 이야! 어, 근데 얘는 할 수 있던데. 얘 할 수 있어.
오. <laughs>
또.
뭐 하시나요?
힘들어요.
어?
나 이거 안, 아니, 아니, 이거 하기 힘들어요.
잘하는데. 민아, 롤러 탄 소감이 어때요, 여기서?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응.
아, 이거 이쪽이 아니구나.
여기 짜장면 먹으러 가자.
네, 근데 이걸 운동만 하고 가기로 했어요.
어, 운동하고 짜장면 먹으러 가자. 응. 가자. 맛있나요? 배고파서 엄청 맛있지? 많이 먹어?
히어로.
어, 히어로 안 가.
왜?
히어로 가지. 근데 원래는 히어로가 뭔데 오늘은 왜 이렇게 바로 가? 근데 원래는 히어로 어, 엄청 먼데 오늘, 오늘은 야.
어?
엄마도 같이 찾아와. 아야, 아야, 됐다.
정답 해야지.
정답.
오.
아, 한 발 늦었어.
예.
유민승.
자자.
폭탄 돌리기? 보드게임 재밌었어? 뭐가 제일 재밌었어?
그, 어, 어, 보석 땅, 보석 땅 따먹.
땅 따먹기 재밌지?
그거 엄마가 사준대요.
아, 그래.
왠지 알아요?
왜?
제가 형규랑 정음이라는 동생한테 장난감을 다 주기로 했거든요.
아, 아.
엄청 많이요. 그리고 몇 개 버리기도 했어요. 그래서 엄마가 사준대요.
생일 선물로?
뭐야?
생일 선물.
이 생일 선물이래.
겸사겸사.
가자, 이제. 가자.
응? 할 말이 없네.
어! 조심해.
빔빔빔빔빔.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할래.